제가 누수 잡는 귀신이거든요. 그래서 누수가 생겼다면 라온이 출동하면 그냥 잡힙니다.
라온님, 네. 어디 가세요?
썩다리 아파트 80년대 나홀로 아파트 내부에서 샤시 내부 안쪽에서 특히 천정 그쪽 부분에서 좀 누수가 생긴다고 해가지고 이걸 계속 진행되고 있어서 일단 두 가지가 의심돼서 왔습니다.
네네. 네네. 아,
첫 번째, 외벽 틈새를 통해서 들어오는 누수, 그걸 한번 제가 직접 방수로 직접 한번 하려고 왔고요.
네네. 아, 네네.
두 번째로 윗집에서 보일러 배관 동관 파이프 거기서 틈새가 벌어져서 미세한 누수를 통해서 빨간 녹물이 나오는 게 그 이유가 아닌가.
네네. 네네. 나는, 네.
그래서 윗집한테 얘기했는데 자기네 집 보일러 배관 문제가 아니고 외벽 쪽에서 타고 들어오는 게 문제니까 거기를 방수를 한번 해라, 이렇게 얘기를 나와서 제가 확실하게 이번에 외벽 방수를 확실하게 해놓은 다음에 위층한테 다시 한번 얘기하려고 합니다.
네네. 아, 관여하고 싶지 않다. 이런 제스처를, 예. 네. 네. 네.
위층이 거의 뭐 100%가 맞는데 제가 누수 잡는 귀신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누수가 생겼다면 라온이 출동하면 그냥 잡힙니다.
네. 현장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위에 올라가도 고장나지 않겠지?
지금 이거 라온님 자동차 아닌가요?
이거 꺼지진 않겠지?
190에 90은 좀 힘들죠?
누수는 이제 다 종합이 됐습니다. 일단 이 부엌 쪽 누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원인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첫 번째는 여기 외부 보시면은 썩다리 아파트다 보니까 크랙이 많이 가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크랙 통해서 들어가는 경우, 그리고 이 외부 샤시 공사할 때 또 틈새로 들어가는 경우, 그래서 여기를 다 제가 지금부터 발라줄 거예요.
네네. 네.
아예 생크림, 방수 생크림으로 떡칠을 할 겁니다.
아, 아예 크랙을 다.
이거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이거 강력본드처럼 딱딱하게 딱 굳어가지고 코팅이 돼서 물 한 방울도 들어가지 않아요.
네네. 외부를 그냥 코팅을 하신다는 얘기네요.
예, 제가 뭐 그런 거 다 전문가입니다.
오.
또 부동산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속속히 낱낱이 다 알고 제가 또 관리해주고.
네네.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샌다 그러면 100% 위층에서 문제가 생겨서 누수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작업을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 과정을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뭐 제가 이 방수크림을 홍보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이 탄탄 방수크림 이거 아주 끝내주거든요.
네네. 네.
제가 이게 여기저기 할 게 많아서 이게 샀지만 작은 것도 있으니까 작은 걸 사세요.
실외용으로 만들어진 실내, 실외.
실외 실내 다 그냥 뭐 물이 샌다 다 발라주면 물 절대 안 새요.
아, 네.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올라가야 되는데 자동차에 한번 올라가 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네, 좋습니다.
근데 이게 좀 무거워가지고
라온님이 더 무거워 보이는데?
리얼이다 이거. 보통은 이런 상황이 있으면 업자를 좀 활용하지 않으시나요?
전문가 방수업자 해도 되는데 지금 제가 왔으니까 하는 거예요.
네네.
왔으니까.
아, 네.
답답해. 그리고 제가 더 빨리 하면 되는데 그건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 좀 따서. 아, 금방 할게요. 10분이면 다 될 것 같아요.
네.
아, 자동차 안 망가지겠지? 수리비가 더 나오려나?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이씨, 이거 내 몸값보다 더 비싼 차인데 이거. 아, 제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를 못 해가지고 지금 몸무게가 거의 100kg에 육박하다 보니까 이게 조심해야 돼요.
올라섰습니다, 지금. 네. 네. 네네. 세입자의 누수 조치 요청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계신 라온님이고요. 탄탄크림 외벽에 지금 코팅을.
생크림 같죠?
네.
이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페인트처럼 보이는데 이거 바르면 30분 안에 무색 코팅화가 돼요.
네네. 아, 근데 면적이 꽤 넓어 보이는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안에
무서우신 거 아니죠?
아, 예.
네, 지금.
생각 좀 했습니다. 잠깐만요. 혹시 좀 뭐 될 게 없나? 잠깐만요. 아니에요. 아, 됐어요. 자동차에 묻으면 또 안 되니까.
아, 덜을. 여기다 덜으시면 될 것 같은데.
크랙 간데 보이시죠?
아, 예.
어씨.
뚜껑에다가 좀 덜어서 사용하시면은, 네.
야, 진짜 머리 좋아.
오늘 처음 해보시는 것 같은데.
예?
<laughs> 네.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요. 자, 이렇게 떡을 쳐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발라주면 끝납니다.
크랙을 다 메꾸고 계십니다, 지금.
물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아무리 노후된 아파트라도 크랙이 많아도 이 탄탄크림이면 다 커버가 된다.
예. 사진도 한번 찍어주세요. 단톡방에 또 실시간 빨리 올려줘야죠 또. 아, 너무 행복해. 아주 짜릿합니다. 여러분들 어디 누수 생기는 곳 있습니까? 제가 발라드릴게요.
지금 사장님 나오셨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누수화 돼가지고
아, 외벽 방수.
아, <laughs>
예.
방수 조치를 하고 있어요. 외벽에 지금 크랙에다가.
이게 좀 특수 방수액이라 이게 바르면은 물 한 방울 안 들어가는 이게.
속으로 스며드는 거예요?
예. 이게 크랙 간데 다 완벽하게 강력 본드처럼.
아, 근데 승용차 그래 괜찮아요?
그냥 좀.
무게도 많이 나가 보이시는데 차가 걱정.
예. 아, 끝나고 혹시 한번 친구 잠깐 한번 방문해도 될까요?
저요?
예.
아유, 차에 떨어졌다. 큰일 났다.
어씨.
수선이에요?
예.
수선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그게 코팅, 이게 무색으로 또 바뀌긴 해요.
아, 한번 봐주실 수 있으면 봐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끝나고 찾아뵐게요, 잠깐요.
일단요.
아, 예.
그게 중요하죠. 차가 걱정되네.
뭐 차도 방수되니까 좋죠.
예, 크랙 간 데는 다 파고 드는 거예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강력 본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강력 본드.
아, 또 떨어졌네.
색깔은 다시 돌아오고요.
예, 무색으로.
지금 차에 몇 방울 떨어지는 것 같은데 차량 방수도 같이 겸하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차량에도 이제 방수 처리해가지고.
거의 다 도포가 끝나신 것 같은데요, 웬만한 크랙은 지금?
아니요. 아직도 지금 한 반 정도밖에 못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근데 지금 차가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꺼야 되지 않을까. 잠깐 내려갈게요.
이거 할부 아니시죠? 라온님? 아까 차량 코팅 하신다고 그러는데 닦아내시는 것 같은데?
예, 예. 아, 예. 아, 저는 이제 코팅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 기함급 차량을 갖고 오셨는데 이걸 사다리로 지금 대신 쓰시는 거 보니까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맨손으로 지금 세입자분의 외벽 방수 작업을 탄탄크림이요?
집에 혹시 사다리 있어요? 방수 탄탄크림 발라주고 가야 제 마음이 놓이고 또 사시는 분도 걱정 없이 또 누수 없이 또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야, 지금 차량 닦으시는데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은데.
제가 밤중에 왜 낮에 와서 관리실에서 사다리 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좀 편했을 텐데 낮에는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니까요. 저게 닿네요. 이제 남자가 190은 돼야 이게. 또 차량 코팅인가요?
예.
아,
이렇게 자동차 위에서 탄탄크림 바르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네. 아니요, 굳이 밤에 차 위에 올라가서 하지 않으니까요.
아,
이게 수백억대 건물주의 모습과 매치가 잘 안 되는, 계속해서 자동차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지금 걱정이 되는데.
발라보고 싶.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전에 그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투자를 또 많이 하셨잖아요.
예.
그럴 때 아무래도 이제 노후된 빌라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단독주택에 대한 보수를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 그럼요.
근데 기억에 남는 어떤 에피소드나, 아,
많죠. 최악의 누수. 1년 걸렸어요. 근원 좀 잡는데. 그래서 세입자가 거기서 한 5번을 이삿짐 센터에 보관하고 또 누수 잡고 공사하고 또 물이 또 차니까 또 이삿짐 센터에 또 다시 다 보관하고 다시 또 공사하고 또 마루 깔고 또 두 달 뒤에 또 그 반복을 한 6번 정도, 5번, 6번 1년 동안 하다 보니까 세입자가 이제 정신을 놓는 바람에 이제 결국에 이사를 가시더라고요.
고소를 하셨나요? 네네. 아, 그 어떻게 잡으셨어요?
배관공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외벽 방수까지 다 진행해서 잡았죠. 1년 걸렸어요.
오늘은 빨리 잡으시네요? 네.
예, 그 작업을 할 때 전문가가 한 여러 명 왔는데도 못 잡더라고요.
네네.
결국에 제가 잡았어요. 이걸로 탄탄 방수로. 아직도 찍고 있나요?
네네.
아, 이제 끝났습니다.
이 건물주라는 직업을 선택하시고 후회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라온님!
아, 예.
2층에 올라가셨네요?
네.
누수 확인하러 2층까지 가신 거예요?
아, 예.
결과는 어떻게 되셨나요?
내부 상태가 너무 좋아요.
아, 그것도 사고 싶으시단 말씀이신?
예, 갖고 싶습니다.